서바나의 스바냐서를 보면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표현해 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강하게 만드시는 분인데 딱 하나 못 이기는 것이 있대요. 그것이 뭐냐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의 기쁨, 우리를 향한 그 기쁨, 그 기쁨은 하나님 도저히 못 이기신다고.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사랑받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앞에. 믿으십니까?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 사랑 있고 이 자리에 앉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장 일 장 이 절에 사 절의 말씀의 내용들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불행한 모습, 우리가 절망하는 모습, 우리가 괴로운 모습을 도저히 못 보셔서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옷을 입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다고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육신은 다윗의 혈통으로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시기 때문에 부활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을 이기는 권세는 아무에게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있습니다. 부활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죽음을 이긴다는 것은 온 세상 우주 만물을 다 이긴다고 말씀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다 이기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독수리 한 마리가 새끼 양을 발견했습니다. 즉시 새끼 양을 향해 쏜살같이 내리간 독수리는 얼마 후 그냥 날아갔습니다. 현장에 가보니 어미 양의 두 눈이 빠지고 온몸에 피투성이가 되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어미 양의 네 다리 사이에서 새끼 양의 눈을, 새끼 양이 눈을 깜빡거리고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끼 양은 누구입니까? 새끼 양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끼 양은 저와 여러분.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죽었던 우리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저주와 고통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한 저주와 고통은 우리와 상관이 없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세월의 죄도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혹시 짓고 있는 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떤 죄를 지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죄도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의인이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이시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영원히 죽어야 할 우리가 영원히 사는 인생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런 우리가 이 새벽에 우리들의 관심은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우리의 관심에 자녀의 관심을 두고 있습니까? 물질의 관심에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공동체가 우리의 어떤 곳에 이 새벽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관심에 마음을 둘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관심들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관심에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눈물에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마음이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면 예수님은 기뻐하실까요? 우리의 공동체가 사랑이 없다면 우리 예수님은 기뻐하실까요? 우리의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이 아니라면 우리 주님은 기뻐하실까요? 적어도 우리 예수님은 눈물 흘리실 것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문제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에 관심을 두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분이 만유의 주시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구만리 장청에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공동체 안에, 이곳에, 우리 곁에, 우리 안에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